선배님들, 지금 대한민국이 얼마나 큰...
중간중간 이때도 자꾸 울컥하는 게 좀 있어. 내가 기분이 좀 확 이렇게 여기 <laughs> 우와! 반갑다 유권자. 안녕하세요, 이성진입니다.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제가 며칠 어제 그저께 MBC에 가서 방송 연설회를 하고 왔어요. 이게 원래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국회의원에 출마를 하면 어찌됐든 한 번은 공중파 방송에 나가서 토론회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인지 이제 국민한테 보여주는 건데, 저희는 아시다시피 당이 아직 좀 <laughs> 힘이 좀 약하죠. 그래서 토론회에는 끼지 못하고 따로 연설회를 촬영하고 왔어요. 제 인생 첫 번째 공중파 단독 출연이 8분 동안 혼자서 연설하는 걸 거라는 건 <laughs> 상상을 못했고, 뭐 당연하다는 듯이 굉장히 꽁꽁 언 상태로 <laughs> 그래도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만은 중간에 좀 문제가 있었어서 제가 오늘 그 연설회를 보면서 <laughs> 리액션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시작하네요. 후보자 방송 연설회. 사실 저도 이거를 풀로 보지는 못했어요. 나중에 그 어떤 특정한 <laughs> 부분만 좀 봤는데 민망해서 못 보겠더라고요. 아, 이렇게 나오네요. 개혁신당 이성진 아시아창업벨트 구축. 오, 저 나오네. <laughs> 야, 이렇게 보니까 되게 작아 보인다. 세트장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윤대협 교수님인데 저희가 기다리는 동안에 이런저런 얘기를 저한테 정치에 대해서 정말 많은 <laughs> 좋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연설회 사회를 맡은 윤대협입니다. 본 방송은 천안시 동남구 선거방송 토론위원회가 주관하고 대전 MBC가 중계하는 후보자 연설회로
예. 뭐 정치 전문가이시더라고요. 정치 전문가에게 한 수 배웠습니다. 많은 정치는 제 맘대로 할 겁니다. <laughs> 아, 교수님 저 뭐 오해하지 마시고 교수님 되게 좋으신 분이시더라고요.
제23조 제8항에 따라 마련당 이성진 후보의 연설을 듣겠습니다.
아, 이제 나오는데. <laughs>
연설 시간은 8분입니다.
아, 이 8분이 그렇게 길더라고. 오, 예.
반갑습니다. 이성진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에 제 말과 생각을 전하러 왔습니다.
긴장했네. 이미 벌써 긴장했네.
사실 원고를 몇 번이나 쓰고 고치긴 했습니다만 지금 중요한 건 정책을 자세히 설명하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근데 실제로 원고를 진짜 많이 고쳤어. 근데 고치다가 고치다가 결론적으로는 이 원고대로 읽는 것보다는 딱 키워드만 넣고 내 생각을 그냥 얘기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저는 지금 우리와 우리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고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는 우리에게 무엇을 경험시키고 있는가에 대해서 말해보고 싶습니다.
긴장한 것 봐. 와. 아, 나 못 보겠어. 어떻게.
지금 우리 정치는 우리에게 남 탓을 하고 상대방을 무너뜨리기만 하면 혹은 상대방을 없애기만 하면 내가 잘 된다는 것을 경험시키고 있습니다.
네. 아, 저는 예, 심리학 전공했고, 예, 그리고 저런 일들을 했었습니다. 사실은 저 국무조정실에서 하는 저 청년정책위원장 하면서도 사실은 굉장히 조금 안타까운 생각을 많이 했어요.
도대체 언제까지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누군가 잘못이 있다, 내가 끌어내리겠다, 내가 죽이겠다, 이런 말만 하면서 스스로의 권력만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까?
청년들이 참여한다라는 거를 좀 더 뭐랄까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뭔가 요만큼씩 자리 주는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사실 저 조정위원장 하면서 어떻게 보면 출마를 꼭 해야겠다는 생각을 더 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분명 학교에서 정직하게 살아라, 남에게 친절해라 그렇게 배웁니다.
이 부분은 이제 노무현 대통령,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노무현 대통령의 연설문에서 좀 따온 부분이에요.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당연하다는 듯이 정직하고 친절하면 손해다에
저 얘기를 저는 저 얘기가 너무 감명 깊었고, 사실 제 어린 시절도 되게 왜를 말하기 어려운 시절이었기 때문에 뭐랄까 되게 머리에 남았던 연설이었고, 그래서 저도 이번에 연설문에 좀 넣었어요.
우리에게 경험시키고 있는 일들입니다. 저는 어제 인권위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거기에도 그렇게 적혀 있더군요. 비난하지 말아라, 나쁘게 대하지 말아라. 하지만 지금 우리 정치는 어떻습니까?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니고 대파를 가지고 남 탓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이 얘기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중간에 웃음이 터질 것 같아가지고 참느라고 혼났어 진짜로.
청년은 가진 것이 없고 능력이
아니 근데 진짜 그렇잖아. 좌파야 우파야 대파 이게 뭐냐고 도대체. 아니 이 아까운 시간에 지금 정치인들이 대파 얘기.
없다.
아씨.
그러면서 좋은 집을 가져야 하고 아파트를 못 사는 게 문제고 좋은 직장에 가야 하고 돈을 이 정도를 벌어야 한다는 말을 합니다.
그쵸. 사실은 이제 정치가 조금 뭐랄까 건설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어떤 편을 만들기 위해서 적당한 어떤 구도를 만들고 자꾸 싸움을 만드는 게 사실은 저는 이번 선거부터는 이제 정말 그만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당연히 좋은 사람이 돼야
저기 보면은 내가 자꾸 치잖아 땅을. 사실은 흥분을 좀 하고 있었거든.
교과서가 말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은 한 명도 없으면서 말입니다.
뭔가 하고 싶은데 속으로 조금 더 차분해지자 차분해지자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 사실.
그러면서 우리 사회는 무기력을 학습합니다. 나는 지금 좋은 집에 살아야 되는 사람인데 그런 돈이 없어서 나라에서 주는 청년주택에 살아야 하고, 나는 당연히 좋은 직장에 다녀야 되는 사람인데 나는 지금 무엇을 하는지조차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중이라는 그런 무기력을 학습하게 됩니다.
사실 이게 젊은 친구들이랑 얘기를 이렇게 해보면 자기가 무엇 때문에 지금 정확히 지금 현실이 어떤 느낌인지를 못 느끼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영향력 있고 가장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정치인 아닙니까?
물론 개개인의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개개인이 나아가는 게 되게 중요하지만 그것을 받쳐줄 수 있을, 그리고 최소한 니네가 이런 것 때문에 문제야라고 문제를 만들어주는 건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당연히 개인의 노력이 정말 중요하지만 사회가 우리한테 줘야 될 경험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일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일자리가 있어야 한다. 젊은이들은 좋은 일자리만 찾는다. 고생을 해야 하는데 고생할 줄 모른다. 맞는 말입니다. 저도 고생을 좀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저 얘기를 하네요.
하지만 최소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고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근데 저 얘기하면서도 사실 마음으로 조금 여러 가지 고민이 들었던 게 사실인 것이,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고생만 해라 이럴 수는 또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단순히 그냥 네가 노력이 부족해서야 라고 말하기도 좀 미안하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사회가 문제라고도 얘기할 수도 없는 거거든요. 일정 부분은 사회가 문제인 것도 맞죠. 정치가 지금 개똥같이 하고 <laughs> 사실은 그거에서 학습된 무기력을 가지고 있는 젊은이들도 사실 어느 정도 노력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발을 하고 살아가고 싶은데 지역에는 그것을 incubating 할 수 있는 어떠한 방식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적당한 회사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꿈을 꿀 수 없고, 꿈을 꾸지 않기 때문에 기술을 가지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는 그런 악순환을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
근데 사실 이런 부분도 되게 큰 문제예요. 이를테면 지방으로 내려오면 그러니까 다양한 직업군이라는 게 존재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사는 방법이 몇 가지로 존재하는 거죠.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만 살려고 하니 그거를 못하는 사람은 낙오자가 된다고 느낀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진 않거든요. 누구나 가지고 있는 재능은 다 다르단 말이죠. 나 긴장해서 말을 <laughs> 멈췄는데.
뭐야 이거?
의학 파업에 대해서도 잠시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laughs> 난 생각보다 오래 멈춰 있었구나.
중요한 건 단순히 증언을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저기 사실은 좀 중간중간에
그런데 정치는 증언을 하는 게 옳다 하고 당연히 국민들은 그 말을 들으면 의사를 탓하게 될 것이고 그런 방식으로 국민들이 싸움을 하는 것을 부추기고 있을 뿐입니다.
뭐라 해야 될까, 생각했던 것보다 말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좀 뭐랄까 미안하다는 생각이 되게 중간중간 많이 들었었어요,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이렇게는 얘기는 하지만, 혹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 단순히 이렇게만 얘기하기엔 조금 미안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 중간중간 조금 침묵이 생겼던 것도 사실이에요.
유보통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통합해서 내년부터 그 제도를 실행한다고 하는데 그것에 대한 어떤 제도적인 합의도 없는 상태로 유보통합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사실 조금 울컥하기도 했고 기분이 좀 뭔가 이렇게 좀 치는 것도 있었고, 그래서 중간중간 저런 모습이 좀 있는데 아직도 제가 좀 끓는 게 좀 있나 봐요.
그러면 당연히 그것에 관련된 분들은 또 싸움을 하게 될 것입니다.
<laughs> 빗속에. 제가 나이가 지금 40이 넘어서 좀 잠잠해져야 될 나이가 됐는데도 아직도 좀 끓어오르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서로를 믿고 다양성을 꽃피우고 내 삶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믿지 못하고 내 삶이 불안하고 돈이 없으면 인간 대접도 받지 못한다는 현실에서 외로워져만 갑니다. 저는 이 시대를 정치가 만든 외로움의 시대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사실은 이것도 굉장히 우리 무섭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이제 실제로도 요즘은 이렇게 뭔가 같이 함께 뭔가를 한다는 느낌이 좀 없어요.
저는 지금 2살 난 딸과 100일 된 아들의 아빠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과정에서 세상의 모든 인식을 갈아치울 만큼 행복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살아가는 방법이 몇 가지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누구나 그걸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누구나 할 수 없는 무언가를 누구라도 다 해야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 그걸 못하는 사람들은 점점 점점 뭔가 내가 도태되는 사람이라고 느끼고 있는 거죠.
저는 저희 아이가 자라면서 이런 정치가 만든 외로움의 시대를 살아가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다양하거든요. 저도 좀 보시면 <laughs> 이런 다양한 사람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점 우리는 사실 외로워져 가죠.
하고 싶은 만큼 행복하게 살길 바랍니다. 물론 그 길이 모두 영광만 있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때 세상의 길은 생길 겁니다. 지금 포기하면 우리는 어제로 돌아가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내가 하고자 하는 만큼
사실은 이 얘기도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포기하면 사실은 내일로 돌아가는 게 맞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계속 간다면 우리는 다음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생각보다 좀 더 긴 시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1980년대, 1990년대 민주화 학생운동의 시기를 살았던, 그리고 한강의 기적 시대를 살았던 선배님들,
<laughs> 여기서 조금 헷갈렸는데 1980년대가 아니라 1970년대까지 올라가고 한강의 기적을 얘기해야 되는데 말하다 보니까 말이 좀 꼬여서 1980년대, 1970년대라고 얘기를, 90년대라고 얘기를 했더라고요.
사람답게 살기 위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해오신 선배님들, 지금 대한민국이 얼마나 큰,
중간중간 이때도 자꾸 울컥하는 게 좀 있어. 내가 기분이 좀 확 이렇게 여기 <laughs> 우와!
죄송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얼마나 큰 위기에 처해 있는지 알고 계실 겁니다.
아, 그래도 생각보다 잘 넘어갔어.
세상의 질서는 이미 한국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우, 미칠 것 같아.
수출폭은 적자폭이 커지고 있고
<laughs> 이게 사실 저희 캠프가 뭐 이렇게 유명하거나 크지 않기 때문에 아주 많은 분들이 오지는 않아요.
순간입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니까 전화 한 통 한 통 오는 게 너무 소중하다 보니까 저는 평소에 저도 사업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거를 이제 무음으로 해놓고 사는데 이게 전화를 못 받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지금 이제 우리가 싸워야 할 상대는,
밖에 돌아다니고 사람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그래서 이거를 제가 켜놓고 이제 지냈는데 저 때도 <laughs> 켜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정말 제 부주의했던 게 맞고 저는 이제 앞으로는 정말 저런 일이 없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laughs> 합니다.
그리고 아시아 창업벨트라는 대안을 가지고 저는 이제 미래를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가지고 있는 파이를 남과 나누지 않기 위해 때리고 서로를 끌어내리는 세상이 아니라 더 함께 큰 파이를 만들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원하는 만큼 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더 나은 미래를 나아가자고 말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laughs> 참. 그리고 저때 누구한테 전화가 왔냐면 제 아내한테 이거 8분 정도밖에 안 하는 거니까 한 4시 반이면 끝나지 않겠어? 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내한테 정말 4시 반에 전화가 딱 온 거예요. 정말 예, 고맙기도 하고 반갑기도 했는데 참 <laughs> 그랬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쨌든 저희가 좀 실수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부분은 제가 사죄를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laughs> 저도 이걸 좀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요.
선거구 후보자 연설회를 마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제가 벌벌벌 떠는 모습이 예, 저도 처음 보는 모습이기도 하고 <laughs> 앞으로 제가 정치를 해 나가는 과정에서 조금 더 이런 모습으로 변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몇 개 정도의 악플도 달렸던 것 같은데 그 부분들도 예, 제가 겸허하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이 핸드폰을 끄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드리고요. 앞으로는 <laughs> 꼭 예, 핸드폰 중요한 자리는 끄고, 뭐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제 인생 첫 번째 공중파 연설이었네요. 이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오늘도 역시나 또 열심히 발로 뛰는 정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줘서 고맙다, 유권자. <laughs>